그리고 지금 이재명보다 또 더 논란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네. 암컷이 설친다라고 이제 발언, 발언을 했던 최강욱 전 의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근데 이번에만 암컷이라는 발언을 한 게 아니라 전에도 발언했어요. 한 마리도 부담스러운데 암놈, 암놈까지 들어가는 바람에 저는 특검을 생각할 때마다 그 기억이 계속 떠오릅니다. 이게 한 번을 한 게 아니에요. 예.
그다음에 이 사람이 뭐 짤짤이 그, 어?
그쵸?
이런 이런 이게 변태 모양이에요.
네.
얘가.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니 내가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뭐냐면 여성을 암놈이라고 그랬으면은 지는 암컷한테 안 태어났나?
네. 네.
지네 엄마한테 그래야지.
<laughs> 그러니까요.
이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요.
네. 네.
이거 변태 엑스엑스 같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게 이제 그 민형배, 저 꼼수 탈당했던 민형배 그 출판 기념회에서 했던 발언인데, 저 발언을 하면서 이제 유시민 뭐 선배가 했던 얘기 뭐 이러면서 또 꺼냈어요.
음.
근데 유시민 하면 또, 또 말이 있죠. 육십이 넘으면 뇌가 썩는다. 뭐 이공삼공 청년들한테 너네들 쓰레기다. 막 이런 발언을 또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무시하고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런 인식이 깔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 또 이대 이재명이가 느닷없이 가만 놓고 보다가 여론이 악화가 되니까 뭐 특별 뭐 뭘 해서 당원권 육 개월 징계를 했어요?
네. 네. 네네.
아니 이 사람이 그 조국이 아들내미 가짜 서류 끊어져 갖고 이미 그 이 년간인가?
네. 네.
그게 다 정지가 된 거나 똑같은데 육 개월 정지는 해나 마나 아니에요.
그쵸. 하나만 하죠. 그런데 그것도 웃긴 게 정지를 했어요. 그랬더니 개딸들이 이제 극, 극, 네, 극 대노를 했습니다. <laughs> 네.
극대노.
네. 아니, 뭐라고 했냐면은, 이 수박들이 더 문제다. 최강욱 징계라니 지지율 낮추고 싶냐. 너네 이렇게 할 거냐. <laughs> 개딸들이 화가 났습니다. 왜 최강욱을 징계를 하냐. 네.
이게 당규 삼십이 조를 근거로 비상징계라고 얘기하는데 비상징계는 여기에서 맞장구 치고 함께 했던 민형배, 김용민 또 어떤 여자 의원도 있더만 예를 들어서 우리 옛 속담에 뭐요?
<laughs> 네. 네. 네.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
네.
저렇게 함께 가서 맞장구 쳐주고 깔깔 웃어주고 낄낄낄 대던 그런 사람까지 전부 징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그렇죠. 그렇게 해야 하는 게 맞죠. 저는 형식적인 거죠. 육 개월 당원권 정지, 정지는 솔직히 뭐 송방망이 아닙니까? 네.
예, 여기가 옛날 김은경인가 어떤 사람 나와서 혁신위원장 나와서 미래가 짧은 분들 나이 많이 먹은 사람 투표 어?
네.
권을 뭐냐면 박탈하자.
그죠. 여명에 비례해서 투표를 하자고 했죠.
예, 예, 예.
네. <laughs>
그 다음에 그 뭐지 뭐 송영길은 뭐 어린 놈 얘기하고 또 얘는 또 암컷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싸나운 민주당의 국회 여성 국회의원들은 뭐 하나요?
어린 놈, 네, 건방진 놈, 네. 네.
여성운동의 데모도 있더만.
아, 이럴 때는 항상 조용하더라고요. 그때 박원순 오거돈 그 성, 그 성추문 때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까?
참 이런 거 보면은 그 사람들은 여성운동으로 해서 공천을 받은 게 좀 쪽팔리지 않을까?
네. 네. 쪽팔린 걸 아는 사람들이면은 가만히 안 있었죠.
이게 이게 아니 나는 여 그냥 여, 여 국회의원들 발언에 대해서는 에 하고 그냥 가는데 최강욱이 암컷에 대한 것은 정말로 화가 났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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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원래 사람 자체가 좀 저급한 것 같아요. 이제까지 하는 발언이 한, 네, 한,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변태라니까 변태. 저급한 게 아니고 얘 변태 같아.
<laughs> 네. 네. 그렇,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청년을 비하를 했는데 이 최강욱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 민주당 자체가 그냥 청년층을 비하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이 현수막 사건이 있었죠. 네, 이 공문이 전국적으로 나갔는데 나에게 온당, 정치는 모르겠고 나는 잘 살고 싶어. 경제는 모르지만 돈은 많고 싶어. 혼자 있고 싶댔지, 혼자, 아, 혼자 살고 싶댔지, 혼자 있고 싶댔나 라는 이제 <laughs> 문구들이 있었는데 이게 또 걸린 곳도 있어요. 이제 전국적으로 걸리기 전에 이제 몇 개가 걸렸는데 그걸 보고 이제 청년층이 막 부글부글 끓어올랐죠. 우리를 무시하는 거냐.
이것도 어?
네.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했으면 잘못했다고 빌어야지 아니라고 빠닥빠닥 우기다가
그쵸, 그쵸. 저 현수막 업체가 한 거다라고 했죠.
여론이 악화되니까 해는 척 하는 것은 옛날에 이재명이가 박근혜를 존경한다고 그랬는데 진짜 존경했느냐, 이것을 똑같이 보는 거예요.
네. 네.
쟤네들은 이게 너무 후한무치라니까.
아니요. 여론이 들끓었을 때도 사과는 안 했습니다. 역으로, 여론이 들끓었을 때 우리가 한 게 아니고 현수막 업체가 한 거다라고 했는데 이 공문이 나왔어요. 이 전국적으로 당협에 뿌린 공문이 나왔는데 거기에 민주당 사무총장의 총장의 직인이 생략돼 있고 이제 이름이 있었고 그 총선 기획단 한준호 의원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가 나오니까 그때서야 어쩔 수 없이 사과를 한 거예요.
이게 도대체
<laughs> 이 사람들이 원래 사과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네.
요, 저 요번에 연말 선물, 선물을 민주당에 사과 같은 것을 막 보내면 어떨까?
네. 뭐 좀 어울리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이게 정치는 모르겠고 나는 잘 살고 싶어. 양산에서 잘 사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진짜 그래서 이제 제가 패러디한 현수막을 가지고 왔어요.
아 그래요?
어, 이름이, 아, 이름, 그 얼굴이 들어가니까 딱 그 와닿는 것 같아요.
어.
보시면은 나에게 온당하고 박원순하고 오거돈의 사진이 있습니다.
이게 어떤 여인이 자기한테 왔다 이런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킁킁하는 그런 그 표정이에요.
자, 자기들이 간 게 아니고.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조국과 문재인의 사진에 이제 정치는 모르겠고 나는 잘 살고 싶어. 아주 딱 맞죠.
그렇지. 아니 오히려 징계를 받으니까 그, 그 딸내미도 막 돈을 더 번 다음에 유튜브 막 해가지고 지네끼리끼리
네. 네, 그쵸. <laughs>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경제는 모르지만 돈은 많고 싶어에 윤미향, 이재명, 김남국 아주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막 그 저 저 저 구멍난 운동화인데 백억이요.
네. 아, 자산 백억가의 자산가.
어. 그 다음에 청렴하게 살았다는데 그냥 대장동, 백현동 그래가지고 막 빨대를 꽂았어.
네. 그쵸. 예. 아, 그리고 이 위안부 할머니들을 이용해서 등에 빨대를 꼽았던 윤미향. 이 나쁜, 진짜 나쁜 여자죠.
아,
네.
참 경제는 모르지만 돈은 많고 싶어.
차마 욕은 못하고 지금. <laughs> 네. 네.
이거 맞네.
예, 이거 보니까는, 아, 얘네들이 이래서 그렇게 만들었나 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참.
그런데 이렇게 이제 청년을 무시하는 행동은 이렇게 그 현수막만 있는 게 아니고 이번에 청년 예산을 이천사백억 가량 삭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 예산 내용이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 청년들 일자리를 가질 수 있도록 그 돕기 위한 그 예산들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천사백억이나 자기들 마음대로 깎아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말로는 그 청년을 위한다는데 예산을 깎았잖아요.
네.
옛날에도 마찬가지예요.
네.
비정규직을 위한다고 막 일자리 정부 해더만 비정규직이 늘어났고, 막 집 없는 서민을 위한다고 임대차 삼 법 해더만 집 없는 서민이 난리라고 전세 사기에 기본 토대가 그때 쌓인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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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번에도 청년들 위한다고 얘기했지만 예산 깎아불고, 여성들 위한다고 했지만 암컷이라 그러고, 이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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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 지금 정부에서 굉장히 긴축 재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그 긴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산을 깎은 게 아니에요. 증액을 한 예산도 있습니다. 근데 증액한 것들은 뭐냐? 이재명이 한 거는 다 증액을 하고 정부에서 추진하는 건 다 삭감을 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이 화폐. 네, 지역화폐.
저 정도면은 대선 불복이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현금성 복지. 돈 나눠주는 것만 그냥 대폭 증액을 시킨 거예요.
이게 민주당의 경제정책은 베네수엘라의 차베스 정책이에요.
네. 네. 네, 그렇죠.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그래서 우리나라가 정부 수립 후 칠십 년 동안 부채가 육백조였는데 문재인 오 년 동안 사백조가 불었어.
네. 네. 네.
오분의 삼이.
네.
그래가지고 문재인 때 나랏빚이 천조를 넘어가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나랏빚을 줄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거꾸로 더 막 그 예산 퍼주고 이재명이가 해놓은 공약에 관련된 예산을 퍼주고, 그 다음에 우리 미래 먹거리인 뭐 원자력 예산 잘라불고 미래 청년 세대 예산 잘라불고, 얘네들은 정치를 하자는 거예요?
네. 네.
아니면 다수당을 가지고 횡포를 부리는 거예요?
그냥 횡포고 의회 폭거죠. 이거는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면 다 현금성 그 복지만 올리는데 이재명이 그랬죠. 삼 퍼센트 어 이제 성장할 수 있다 얘기했는데 삼 퍼센트 성장을 어떻게 해야 되냐? 돈을 막 찍어내자는 말이거든요. 그냥 결국에는 저 베네수엘라로 가자는 거예요. 정말 계란 한 판 살려면 그냥 돈 이만큼씩 막 싸들고 가야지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려는 거죠, 이재명이.
그럼 아니 저기 보면은 신재생에너지 금융지원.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금융 지원이에요.
신재생에너지 보급지원. 아, 참.
그러니까 뭐, 뭐 긴축을 하는 게 맞다, 민주당이 맞다, 뭐 이런 댓글도 제가 봤는데,
한국 우리가 그 에너지공대, 저게 뭐냐면 한전공대거든요.
예, 맞습니다.
에너지공대 사업지원. 그 들판에다가 건물 한 동 세워놓고 교수 월급은 다른 데보다 세 배씩 많이 준다는 게 아니에요, 저기가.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예산들만 증액을 시켰고, 어, 이제 정말 필요한 것들, 이제 청년이 정말 일자리를 어, 고기 잡는 법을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직접 스스로, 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예산을 다 깎아버리고 현금을 나눠주는 거, 뭐 삼만 원, 네, 교통패스 삼만 원, 이런 걸 지원을 해주면 결국에는 바보 만드는 거잖아요.
이게 민, 민주당의 저런 정책은 우민화 정책이어가지고 너희들은 경제나 정치는 모르고 우리가 알아서 해줄 테니, 그 누가야, 허영이가 얘기했죠.
네. 네. 네.
너희들은 찍기만 해. 어?
그죠.
어.
뭐 산식 알, 알 필요가 없다.
어.
국민들은 찍기나 해라 했죠.
그렇지.
네.
저런 우민화 정책을 쓰는 거예요. 우민화 정책이 현금성 복지 정책과 마약 같은 거 있을 때도 그냥 가만 놔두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정말 웃기는 게 지금, 어, 이제 원전 예, 예산 얘기도 이제 드릴 건데 보시면은 에스엠엘이, 에스엠알이 그 소형 원, 소형 모듈 원전이거든요.
음, 음, 음.
그 예산을 대폭 삭감을 했어요. 그런데 저거는 이재명 공약에 또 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때도 시작했던 거예요. 왜 깎았냐? 그냥 정부가 하는 건 무조건 발목 잡으려고 깎은 거예요.
무조건 물어, 묻지도 따지지 않고.
네. 네. 대선 불복입니다. 정말. 네.
내가 저런 걸 보면은 민주당이 하는 행태가 옛날 조선에서 일본으로 통신사를 보냈어요.
네.
그래서 두 팀을 보내.
네.
그러니까 한 팀이 어떻게 해요? 전쟁을 준비를 일본에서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한, 한 통신사는 뭐래요? 그럴 리가 없고 전쟁 준비 안 합니다. 전쟁 준비 안 한다고 얘기하는 근거가 뭐냐?
네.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요? 제가 전쟁 준비한다니까 나는 무조건 반대해야 돼.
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네.
일본에 통신사 보낸 사람들이. 그래서 민주당의 이런 어떤 국가를 운영하는 게 옛날에 조선 통신사하고 비슷해. 정부에서만 무조건 반대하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이 막대먹은 민주당이라니까 이게.
아유, 정치가 협치하는 거 아닙니까? 양당이 좋은 방향으로 이제 토론도 하고 협치를 해야 되는데 무조건적인 저런 반대를 하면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아니 천팔백이십억 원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를 이렇게 막 없애.
네. 네. 네.
아니 막 스스로 막 자해하는 예산을 깎아버리면은 저게 아 막대먹은 민주당.
네, 그쵸.
그 맞죠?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소형 모듈 원전, 그 원전 사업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거의 뭐 세계 최고급의 이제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런 예산을 다 깎아버리는 거죠. 네, 결국에는 이제 한국의 앞길을 막는 거죠. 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참 이게 어찌 이렇게 이 국가와 민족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방탄과 당리 당략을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입으로는 약자, 청년, 여성 맨날 이런 얘기예요.
예. 네.
노조, 비정규직. 그래서 그 사람들의 입이 뱀의 혀, 이렇게 그 민주당에서 하는 얘기는 반대로 들으면은 대부분 맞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아, 말만. 네. 네, 그 지금 이 원전 예산 삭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왜 심각하냐면 지금 원전 폐기물을 그 처리할 공간이 없다고 합니다.
지금 실제로 예, 심각한 상태입니다.
정말 좀 심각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저걸 하게 되면 정말 그 저희 그 한국에는 전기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불도 많이 저녁에 켜 있는 거 보면 그 유성에서 찍은 사진 보면은 정말 밝기도 하고 전기 사용량이 많은데 거의 원전으로 많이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제 원전이 중단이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런 거는 여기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얘기해 줄게요.
네. 네.
사람이 먹기만 하고 못 사면 어떻게 돼요?
네.
죽죠. 안 먹거나.
죽, 죽죠.
어, 상수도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돼요?
네.
하수도가 있어야 돼요.
그럼요.
그러면은 원전을 돌리면 뭐가 나옵니까?
폐기물이 나오죠.
원전 폐기물이 나오면은 이것을 땅속 깊이 매립을 해서 차단을 해야죠.
어쩔 수가 없죠. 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밥은 먹고 똥을 못 싸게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이건 뭐냐? 원전을 돌리지 마라 이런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네.
이해가 가겠죠?
예, 그죠.
<laughs>
쉽게 예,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이런 이렇게 황당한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민주당이.
아, 참, 네. 네. 저 여름님께서 이재명이 대통령 됐으면 아직도 간담이 서늘하다고 하시는데 정말 어떻게 됐을지 끔찍합니다. 생각만 해도.
그냥 베네수엘라 되는 거예요, 그냥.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년 총선이 정말 중요한 거죠. 네.
그렇죠. 우리가 내년 총선 얘기할 때는 막 그 국민의힘에 대해서도 우리가 국민적으로 채찍으로 때릴 때도 있고 했는데, 더 중요한 거는 나는 텔레비에서 우리 이재명이 좀 안 봤으면 좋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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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고, 지금 무슨 뭐 이재명 보고 어디 나가라, 어디 험지 나가라 하는데, 그런데 나갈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지금 감옥을 가야 되는데. 이제 빨리 보내주세요, 제발. 이제, 이제 갈 때가 됐어요.
아, 일 년 반 동안, 일 년 반 동안 국민을 위해서 한 게 뭐 있습니까?
네. 아, 없죠.
방탄 외에는 한 게 없어요.
네.
참으로 우리나라 이런 정치가 아까 그 개딸들 이런 것들이 그냥 아까 한동훈에 대해서 뭐 극대노했다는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 한 줌도 안 되는 것 때문에 나라가 이 모양으로 된다면은 억울하잖아요.
네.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 총선 때 애국시민 여러분의 진가를 한번 보여줍시다.
네. 네, 정말 열심히 해야겠죠. 근데 이제 국민의힘에